짠. 개봉 개봉. 힘펠 휴젠트, 이번에 새로 나온 휴젠트 쓰리인데 이게 사람들이 엄청 극찬을 하더라고요. 예, 절대 뭐 협찬받은 거 아닙니다. 내돈내산. 뭐 이런 대충 설명이 있고. Yes. 아, 이건 그거다. 설치할 때 가이드, 가이드 같은데 이거는 잘 놔뒀다가 이게 제품, 오, 무게가 상당한데? 무게가 꽤 나가네. 리모컨, 뭐 설치 이 드라이버 그런 게 있네요. 일단 외관은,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 뭐 엘시디 창으로 뭐 습도나 온도 뭐 이런 게 나온다고 하는데 이거는 설치한 다음에 이제 봐야 될 것 같고, 뭐 여기서 이제 드라이 기능, 뭐 이제 환풍 기능도 여기 다 되는 것 같아요. 요 각목이 두 개 들어있는데 요거는 이제 요 제품 무게가 좀 있다 보니까 이 천장 이제 보강, 보강 각목이더라고요. 있다고 설명은 봤었는데, 예, 요거 잘 활용해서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욕실 천장 타공시 요 사이즈대로 타공하면은 이 제품을 설치할 수 있고, 천장 이 여기 제품 높이가 있기 때문에 백육십 밀리미터 이상 높이가 나와야지 설치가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정도 타공하면은 이 제품이 들어갈 수 있다, 그 얘기지. 천장에 보면은 콘센트가 하나씩 있는데 거기다 꽂아주면은 꽂아주고 요거 그 기, 기존에 달려있던 환풍구 그 자바라를 여기다 딱 꽂아주면은 끝. 여기 보시면은 샤워할 때가 여기 있고, 세면대 바로 위에서 이제 따뜻하게 공기도 나오고, 샤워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머리 드라이도 말리고 이제 거울 보면서 드라이 말리면 되니까. 부스럽게 설치의 반은 한 걸로 봅시다. 자, 원래 딱 뚫렸던 사이즈하고 딱 맞게, 어.
환기 모드로 동작합니다.
잘 되니까 저걸 켜보, 켜보자. 여기 자석으로 해갖고 어, 딱 부착하게 돼 있어. 여기 필터 같은 거 교체하고 이게 물로 이거 물로 씻어서 될 거야. 이렇게 해서 딱 끼면
음, 음,
완성. 처음. 근데 여기 비, 불빛이 어떻게 들어오는 거지? 아, 여기 이게 꼽는데 이게 여기 연결하는 데가 있다.
음.
여기 여기 이렇게. 오.
그럼 이거 뭐야? 일 단, 환풍기 일 단,
일단 그리고 온도, 이거 습도, 습도가 사십칠.
또,
어.
휴게소 화장실 소리 음악이다.
그러니까 어. 딴 거.
저녁에 좋은 음악입니다.
다시 딴 거.
아이를 위한 음악입니다.
응.
아침에 좋은 음악입니다.
아, 이렇게 음악은 네 가지 버전이 있네.
응.
터치야, 터치.
제습 온풍 모드로 동작합니다.
어, 바람 나와.
온풍?
온풍?
온풍 모드로 동작합니다.
온풍 나와?
어, 따뜻해.
따뜻해?
응.
어, 이제 따뜻하게 샤워를 할 수 있는 거야?
<laughs> 드라이.
딴 거.
헤어드라이 온풍 모드로 동작합니다.
아, 약한데? 세게는 안 돼?
풍량.
풍량, 풍량, 삼 단 풍량, 삼 단입니다.
어, 세다.
삼 단, 삼 단이 최고야?
어,
세?
센 편인 것 같은데?
음.